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17일 제헌절입니다. 월요일 아침 어제 말씀을 또한 오늘도 정리하면서 한 주간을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제 말씀 제목은 제때 제 역사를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셨는데요. 말씀의 본론 부분에 77개의 잠언을 주셨습니다. 그 잠언 중에서 발췌하고 발췌해서 20여 개의 잠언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20여 개의 잠언 한번 보면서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때가 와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며 가는데도 모르느냐? 시간을 보고 어느 때인지 아는 것이다. 이와 같이 때를 보고 안다. 때는 어떻게 아느냐 하면 구시대에 약속한 때가 갔으면 새 시대가 시작된 것이다. 하나님은 시간을 천지창조 이후로 1초도 어긴 일이 없다 하셨다. 하나님 역사를 펴는 것은 때를 보고 알고 찾는 것이다. 어디서 하나님이 이 시대 역사를 펴는지 찾아야 된다. 때는 어느 때인지 시계로 시간을 보듯 때의 시간을 보면 안다. 때를 볼 줄 모르는 자는 시간도 볼 줄 모르는 자와 같다. 역사에 참여하여 가는 자도 역사를 모르든지 때를 모르면 확신을 못하고 따라가기만 하는 자다. 하나님 역사를 제대로 확실히 모르면 시대를 따라가면서도 모르고 증거하고 외친다. 어떤 여자가 꿈꿔오던 남자와 결혼하고 살면서도 남편 보고 당신이 바로 예언자가 내게 예언하여 내가 기다렸던 자, 내가 이상을 꿈꿔왔던 자냐라고 물었다. 이 여자는 남편과 싸우고 남편에게 만족하지 못한 여자다. 실상 이 남자가 그 여자가 기다렸던 전설의 남자다. 배우고 알아야 이 사람이구나 하고 만족한다. 사람이 모르면 행하고도 모른다. 이미 하나님 역사는 와서 가고 있다. 때가 됐을 때마다 하나님은 역사를 행하면서 오셨다. 모르는 자를 따라가면 자기도 똑같은 실패자가 된다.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행하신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복지 땅을 해가 떠서 지는 데까지 주셨다. 옛 선조의 땅, 자기 나라의 땅을 다 주신 것이다. 섭리사에도 여호수아 시대 때같이 해가 떠서 지는 데까지 다 주셨다. 여호수아 시대 때같이 이 시대의 섭리사도 가나안으로 복귀하는 역사와 같다. 고로 똑같이 주셨다. 옛날 선조들이 살던 곳을 다 주셨다. 하나님은 실제 이같이 해당되는 것을 주시고 역사를 행하신다.
선미사는 가나안 복지 역사다. 천년 역사의 전후반 다 가나안 복지 역사다. 전반기는 모세시대, 후반기는 여호수아 시대 같지 않다. 선생은 모세같이 하고 이후에는 여호수아 같이 누가 나타나 제2세 들고 한다고 흔히 미련한 자들은 환란 때마다 이야기한다. 과거에도 그런 자들이 있었다. 기독교가 신광야 역사였다. 때는 시간이다. 시간이 갔어도 모른다. 하나님의 역사 펴는 곳을 찾아야만 알지 못 찾으니 모른다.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도 제대로 배워야 확실히 한다. 전능자 하나님은 때가 간 만큼 거기에 해당된 역사를 펴오셨다. 과거 역사를 보아라. 때가 된 만큼 어떤 일을 당하여도 하나님은 해당하는 역사를 펴셨다. 사람들이 이를 모를 뿐이었다. 이 시대도 이 시대가 간 만큼 하나님의 역사를 보낸 자를 통해 폈다. 한 집에 살아도 모른다. 한 종교 안에 살아도 말 안 하면 모른다. 결혼하고 살아도 한 사람은 줄을 맞고 아는데 한 사람은 모른다. 환란, 핍박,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역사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이루고 가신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지구는 그때가 되면 그만큼 돌았다. 이같이 역사가 간 만큼 하나님은 거기에 해당되는 뜻을 다 이루신 것을 절대 알아라. 천하는 변하여도 내 말은 변치 않는다 하셨다. 이같이 하나님 역사, 이 시대 잔치도 그때마다 달리 해왔다. 먼저 온 자들은 어떻게 했는지 안다. 모르는 자는 오전 잔치를 또 하나 하며 기다린다. 한 번 하면 하나님도 보낸 자도 반복을 안 한다. 그때 다 한 것이다. 강물은 위에서 밑으로 흘러내려가지만 하나님 역사는 밑에서 위로 시간이 갈수록 높은 차원으로 점점 펴며 올라간다. 역사는 하나님이 보낸 자, 사명자 중심이다. 하나님과 예수님도 그를 육신으로 삼고 역사를 펴셨다. 선미사 옛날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사명자와 같이 행한 것 다 찍어 놓았으니 보아라. 그래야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알고 더 확신한다. 왜 옛날 것을 보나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해주신 것을 잊으면 죽는다. 역사는 미루지 못한다. 제때가 오면 그때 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편다. 역사는 절대 세월같이 멈추지도 않고 연장도 없다. 역사는 때가 가는 대로 한다. 네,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이 가나안 복지에 온 것을 더욱더 깨달으셨습니까? 말씀을 줄이고 줄이려고 해도 너무나 말씀 욕심 때문에 줄일 수가 없었습니다. 더 많은 말씀으로 우리는 더 깊이 깨닫고 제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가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때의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